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3927 회원들 건강하게 나와주시게 하니 주님 감사드립니다. 이 가을에 주님을 더 영광 돌리게 도와주시옵시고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우리의 일생이 변화되는 삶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우리가 요새 Methodist 행동하는 사람들, 제가 이제 감리교에서 주창하는 것이죠. 예, 그거에 대해서 계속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우리가 이제 예수를 믿으면서 이론에는 밝아요. 뭐 듣는 것도 많이 듣고 많은 말씀을 듣지만 그걸 실제로 이제 행동하는 데에는 많은 문제가 많이 있죠. 그래서 요한 웨슬레가 영국 사람이죠. 주창을 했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우리 기독교인이 무언가를 이렇게 행동을 보여줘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지난번에는 이제 첫째 기쁨을 제가 했고, 지난번에 감사의 첫 번째 했죠. 범사에 감사하다. 범사라는 건 첫째 평범하다는 걸 얘기하죠. 우리가 평범한 삶에서 내가 최선을 다할 때 그때 그 새, 일반적인 새가 이 봉황새가 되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 역할을 충분히 할 때 화음이 이루어지고 또 가화 만사성 된다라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어요. 오늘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허물을 사랑으로 덮어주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범자를 보면은 안석대 그래가지고 이 책상을 얘기합니다. 책상. 거기에 점이 딱 찍혀가지고 우리가 모든 책상은 오래 쓰다 보면 다 흠이 생기죠. 그래서 우리도 일반적인 사람, 범인이라 그러죠. 무릇 범인. 우리 모든 사람은 누구나 다 허물이 있다. 특히 이 조직에서 우리가 여러 명이 같이 보게 되면 누구든지 허물이 있습니다. 근데 그 허물을 우리가 사랑으로 덮어줘야지, 그 허물을 갖다가 너무 자주 얘기하면은 그 사람을 이간시키는 일을 한다고 성경에도 잠언 17장에 나오죠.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 친구의 허물을 계속 얘기하는 사람은 이간하는 자다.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다 허물이 있어요. 그 허물을 우리는 사랑으로 덮어줄 때 그 조직이 잘 되나가는 것이죠. 그렇지만 너무 또 계속 덮어주고 덮어주고 그러면 그 사람이 고치지 않는 경우도 있죠. 그럴 때는 면책하라고 나오죠. 잠언 27장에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낫다. 우린 그렇잖아요. 많은 사람이 그래요. 아, 내가 괜히 얘기를 하면 나만 손해지. 그러면 서로 간에 어떠한 사람이 좀 잘못을 할 때 그것을 이끌어줘야 되는데 서로 아, 내가 하면 내가 손해지 뭐. 그러면서 서로 얘기를 안 하다 보면은 이제 조직이 와해되는 순간이 되죠. 그래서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리라. 근데 면책하라고 그래 알았어. 내가 그럼 총대를 매지. 그리고 그냥 계속 만나는 사람마다 <laughs> 이렇게 응? 당신 왜 그래? 당신 왜 그래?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 어떻게 하면 되느냐? 방법이 나오죠. Three golden gates 그래가지고 이 입에 골든 게이트 세 가지 문이 있어요. 황금문. 첫째는 뭐냐면 내가 얘기하려면 혀를 움직이죠. 아, 혀를 움직일 때. 지금 혀를 움직일 때 그냥 할 게 아니라 세상적인 얘기를 하면은 아, 그거 다 알아. 그거 잔소리 하지 마. 이렇게 되는데 하나님 말씀을 하게 되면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사람을 변화시킨다. 첫째, 우리가 혀로 얘기할 때 아, 하나님 말씀으로 얘기해야 된다. 그게 베드로전서 4장에 나와 있어요. 우리가 자식들을 교훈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전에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 그런 얘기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옛날 말대로 꼰대라 그럽니다. 그건 안 됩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알아가지고 그 성경 말씀을 아, 내가 저런 좋은 성경 말씀이 있단다. 이렇게 하면 얘기해 주는 게 나중에 다 도움이 돼요. 두 번째, 그 다음에는 입술, 이로 또 나와, 이를 거쳐 나오잖아. 두 번째 골든 게이트죠. 뭐냐면 때를 잘 잡아라 그러는 거야. 아무 때나, 아무리 이 좋은 말씀, 성경 말씀이라도 아무 때나 얘기하면 또 칩니다. 그러니까 때를 잘 잡아서 이렇게 참 분위기 좋을 때, 그 사람이 기분 좋을 때 얘기해 줘야지. 아무리 하나님 말씀이라 하더라도 그 사람 기분 안 좋을 때 얘기하면은 튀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성경 말씀에 나오잖아요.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때에 맞는 말은 은쟁반의 금사과다. 그렇게 아름답다는 그런 얘기가 나와요. 세 번째는 입술이죠. 입술이 나와야 말이 되니까. 그 세 번째는 어떻게 되냐? 부드럽게 해야 한다.
부드럽게. 우리가 어떤 싫은 얘기할 때 부드럽게 참 나오기 힘들어요. 근데 아무리 하나님 말씀이라 하더라도 또 아무리 뭐 좋은 분위기를 만든다 하더라도 화를 내서 얘기하면 그것도 안 되죠. 그래서 이 잠언에도 그런 말씀이 나오죠. 부드러운 대답은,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느니라. 또 우리가 부드러운 말은 뼈도 꺾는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할 때 세 가지 golden gates, 3GG라 그러는데 항상 우리가 면책을 하더라도 우리가 그렇게 해야 돼요. 그러면 면책을 받는 사람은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받아들일 게 아니라 우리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충언은 역이지만 이어행 그런 말 있죠? 우리가 충성된 말은 귀에 거슬려요. 그죠? 거슬리지만 행동하기에 좋다. 그런 말씀 있잖아요. 그죠? 네. 또 이제 그런 말씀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 들을 때 귀는 거슬려요. 하지만은 이거 생각을 해야 돼요. 아, 뭔가 저 사람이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할 때는 내가 조금이라도 잘못이 있지 않겠는가. 기분은 나쁘지만. 그래서 그거를 수용해서 이 변화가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면책하는 사람은 3GG 그렇게 이제 하도록 하시고, 듣는 사람은 그거를 잘, 아, 내가 좀 듣기 싫은 얘기라. 그죠? 그래서 그런 얘기죠. 도오악자 시오사다. 즉 나를 나쁘게 얘기하는 사람은 내 스승이다. 그런 말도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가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할 때는 아, 차라리 그분이 나를 좋게 해주고 내 스승이 된다. 그렇게 그럴 때 Real Human Relation, 즉 RHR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 성경 말씀 그대로예요. 즉 우리가 남의 허물이 있을 때는 서로 이렇게 덮어주는. 그리고 또 면책도 하되 3GG로 면책을 하고, 듣는 사람은 그걸 고깝게 들을 것이 아니에요. 아, 이건 분명히 내가 조금이라도 잘못한 게 있어. 그리고 나를 위해서 그런 거 아니겠어? 예, 그러면서 그걸 수용하고 내가 변화하도록 노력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범사에 감사라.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흠이 있지만 서로 허물을 덮어주고 그리고 또 면책도 하고 그러면서 서로 간에 잘 이루어질 때 그 조직이 잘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런 삶이 계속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